수면에 도움을 주는 구체적 성경 말씀. 잠이 오지 않을 때 쉽게 잠드는 방법은 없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때 하나님께서 숙면을 약속한 성경 말씀을 읽는다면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밤 마음이 복잡하거나 잠이 오지 않는다면 성경 속 수면을 약속한 말씀을 읽어보세요. 시편 4장 8절. 내가 평안히 눕고 자니 나를 안전히 살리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심이로다. 우리는 세상의 걱정과 근심 때문에 마음이 어지럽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마음이 평안해지면서 잠자리에 들 수 있습니다. 시편 127장 2절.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밤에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에게 밤에 잠을 주시는 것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분의 보호와 평안이 우리의 마음과 몸속으로 흘러들어오는 선물입니다. 잠언 3장 24절. 누워도 두려움이 없고 누워 자도 평안하리라. 지혜를 따르는 삶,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 속에서 우리는 두려움 없이 평안히 잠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이자 안식이 되십니다. 시편 3장 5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잠드는 순간에도 깨어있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우리는 그분 안에서 완전한 안전을 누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근심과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맡기고 그분의 안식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 안에서 우리는 마음과 몸의 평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쌓인 걱정과 피로를 주님께 맡깁니다. 제 몸과 마음을 평안히 지켜주시고 당신 안에서 안전히 잠들게 하소서. 내일 새 힘을 얻어 일어나 당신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